안녕하세요, 경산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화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꺼번에 다 하지 않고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끊어서 할게요. 어, 화분 입구가 갑자기 어, 한꺼번에 몰리는 바람에 지금 화분도 지금 이마이 <laughs> 있고요. 저 밖에 있고 또 안에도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방송을 해야지 다음 주 어, 그래야지 이걸 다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로 이제 오늘 오전에 예, 주말입니다. 예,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뭐 월요일일지 화요일일지 모르겠는데 해드릴 화분은 어, 만원대 화분이에요. 예. 어, 국산 화분인데 여러분 뭐 요즘 조금만 손대면 이만 원, 삼만 원, 뭐 수제분 꼭 끓이고 뭐 좀 붙이면 이만 원, 삼만 원 실제, 진짜 기본이에요. 예를 들어서 어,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어, 커요. 실제로 커요. 인도 화분인데 뭐 꽃 끓이고 뭐 코사지 붙이고 하면요 삼만 원 밑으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의 국산 화분이. 그런데 어, 그런 것도 부담스러우시고 또 튼튼한 화분 원하시는 분들 수입은 싫다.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해 봤어요. 자, 첫 번째 화분이에요. 예, 국산 화분입니다. 강땡 화분이에요. 강땡 화분. 예, 광고가 될까봐 제가 예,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laughs> 예, 색깔은 다양하게 있는데 일단 대표적인 것만 제가 뽑아봤어요. 폭이 무려 이십 센티미터. 음. 그리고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예. 실제로 어마무시하게 커요. 예, 뭐 이걸 종이컵 뭐 어떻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크고, 이번 모델에 참 잘 나왔는 게, 아, 손잡이가 있네. <laughs> 전이라고 보통 부르는데요. 거의 손잡이 수준입니다. 여러분 들기에 이 화분 맨날 들고 나를 때 정말 힘들죠. 이게 없으면 정말 힘든데 전이 있어요. 예, 일단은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예, 제일 큰 사이즈 일 번이라고 제가 그냥 자막을 붙일 테니까, 자, 일 번 사이즈 가로 이십 높이 십오. 이게 원래 정가가, 정가가 얼마냐 하면요 만 팔천 원이었어요. 실제로. 그런데 만 육천 원. 대신 이번에는 제가 택배비를 있어요. 제가 만 팔천 원 해놓고 무료 배송 오만 이상 무료 배송 뭐 삼만 이상 무료 배송, 여러분 의미가 없어요. 그죠? 예. 싸게 사는 것 같은데 싸게 사는 거 아니에요. 실제로 오히려 가격을 낮춰드리고 제가 택배를 받는 게, 여러분 이거 두 개, 세 개 사실 거면은 이게 훨씬 저렴하게 사는 거예요. 물론 무료 택배할 때는 다 이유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가격을 할인해 드리고 더 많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요번에 택배비 사천 원 있고요. 사이즈도 큽니다. 이거 택배 보내려면 힘들어요. 자, 첫 번째 화분 만 팔천 원인데 만 육천 원에 제가 모시다 드릴게요. 많지가 않아요. 이 양이 몇 개 있나? 양이 한번 보자. 열 개 있네. 뭐 열 개밖에 없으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 화분도 강땡 화분인데요. 자, 이것도 가격 할인해 드립니다. 만 삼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천 원 빼드려요. 살 때마다 천 원씩 팍팍 빠지니까 여러분 몇 개만 사시면 택배비 나옵니다. 예, 택배비는 요번에 사천 원 하더라도 높이가 십이, 무려 폭이 십육. 요번에 새로 나온 모델이에요. 그리고 새로 나온 모델 할인하는 거 쉽지 않아요. 제가 해드립니다. 자, 이거는 전이 손잡이만큼 큰 전이 있어요. 자, 이건 두 번째 화분인데 강땡 화분인데 무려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대 이런 화분이 있으면 나오라 해요. 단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 뒤에 보면 발을 붙인 발이에요. 예, 붙인 발에 이런 어떤 흔적은 붙인 발이기 때문에, 어, 약간의 크랙이나 이런 부분은 있을 수 있다. 예, 만약 이게, 이게 없어야 된다 생각하시면, 예, 삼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이 사이즈의, 예, 비싼 수제 화분을 사셔야 되는데 그건 제가 다음에 안내해 드리고, 지금은 저렴한 국산 화분, 예, 수입도 못 따라오는 저렴한 국산 화분 위주로 지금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자, 두 번째 화분 만 삼천 원을 만 이천 원에 드리고, 자, 두 개 비교해 드릴게요. 만 육천 원과 만 이천 원 차이 보세요. 자, 세 번째 화분 해볼게요. 이것도 강땡 화분인데 요번에 모델이 너무 잘 나와서 제가 이 모델은 제가 방송 안 하고 농장에서만 파는 모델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한 이유가 너무 잘 나왔어요. 너무 이쁘게 나왔죠, 사이즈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깊으면 싫고 무겁고, 근데 발은 있어야겠고 흙은 조금 적게 들어가는데 폭은 좀 넓었으면 좋겠다. 딱 이 화분이잖아요. 어떻게 모델을 이렇게 뽑아냈는지 너무 잘 뽑아냈어요. 어, 폭이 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구 센티미터. 저는 이제 최소 구인데 한 십 정도 보시면 돼요. 이것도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예, 차이가 있긴 하더라고요. 딱 좋죠. 흙 적게 들어가면서 넓은 화분, 이걸 원하시고, 그 발도 있어요. 발도 무려 발이 이만큼 넓어요. 발만 해도 한 이, 삼 센티미터 될 것 같죠. 이 센티미터 조금 넘을 것 같죠. 그래서 총 발부터 시작해서 십구 센티미터, 폭은 십이 센티미터. 자, 이건 어떤, 얼마냐? 예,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그래서 총 세 번째 강땡 화분은 자, 만 육천 원, 예, 만 이천 원 둘 다 할인 들어갔어요. 그리고 요거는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양이 충분해요. 나머지 두 개는 양이 없으니까 주문하시고, 자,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맛깔난 화분 한 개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이것도 발이 보세요. 발 정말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죠. 기존 발하고 다르죠. 자, 발 세 개인데 작은 미니창들 여러분 신기 원하시잖아요. 딱이에요. 이게 얼마냐고요? 오천 원. 음, 오천 원 화분이에요. 자, 이거는 가로 십일, 높이 팔이에요. 아, 아니지. 맞네. 폭이 십일 센티미터, 외경까지 십일 센티미터고 높이가 발 포함해서 팔 센티미터인데 이게 오천 원이에요. 국산 화분이 오천 원이에요. 수입 화분 갖고 와서 이거 오천 원 못 팔아요, 절대로. 국산 화분인데 발도 이렇게 모양 내서 붙이고, 그런데 오천 원입니다. 위약도 이쁘지 않나요? 오천 원이라 해서 오천 원 화분이 아니고 원래는 한 육천 원 정도 팔아야 되는 화분인데 제가 오천 원 파니까, 자, 이렇게 다 천 원씩 이천 원씩 이렇게 다 뒤지들어가면 택배비 사천 원 내고도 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편하게 뭐 택배비 때문에 주문 못하겠다 그러면 하지 마세요. 가격 다 지갑 다 받고 택배비 지갑에서 택배비까지 포함해 갖고, 그래서 무료 배송 한들 이제 다 알잖아 여러분들. 예, 그렇게 물건 사셔갖고 받아보시면 다 후회해요. 음.
우리 농장에 오셔도 똑같은 말씀하세요. 싸다고 샀는데, 예, 택배비 무료라고 샀는데 받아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그러니까 택배비는 어디까지나 택배 회사에서 우리 기사님들이 예, 수고비로 받으시는 거니까, 자, 거기에 너무 연연하시면 뭔가, 뭔가 문제가 생겨요. 예, 사-, 세상에 장사는, 예, 빚지고 밑지는 장사는 없어요. 그러니까 좋은 물건, 예, 알뜰하게 사시는 게 좋아요. 오천 원. 자, 이것도 제가 천 원 할인했는 거고요. 정가에서 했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개 더 할게요. 건이 라인분이 왔어요. 가로 십사. 가로 십사. 이거는 지금 다른 유튜브에서 했죠. 해도 뭐 저희 물건만 기다리시다 보니까 딴 데서 하는데 왜 여기서 안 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 저희 농장에서 건이분만 구매하시는 분들 위해서 가로가 십사고요. 높이가 십삼이에요. 엄청 크죠? 자, 이렇게 원통형 화분이 건이분이 자주 나오진 않는데 요번에 나왔어요. 예, 구멍이 정말 커요. 얼마냐고요? 예, 놀라지 마세요. 만 오천 원이에요. 예, 이 사이즈가 만 오천 원이에요. 색상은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이 뭐 제가 사진 찍으면 한 열 개 하시면, 예, 골고루 열 개 해드릴 수도 있는데 화이트만 열 개 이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근데 열 개에서 한 박스 들어가지도 않아요. 한 박스 여섯 개밖에 안 들어가요. <laughs> 가능하면 여섯 개만 주문해 주시고 다섯 개 주문해 주시든지. 자, 이건 만 오천 원입니다. 라인분 요번에 만 오천 원 한 개만 제가 준비했어요. 가로 십사, 십삼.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해서 총 오늘 다섯 개 소개해 드리고, 오늘은 택배비 사천 원 있습니다. 왜? 할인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화분 세 개, 네 개만 해도 이미 택배비 뽑히니까, 자, 거기에 대한 부분은 결국 무료 배송하고 똑같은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자, 이렇게 오늘 해주시고, 자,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은 기다리지 마세요. 바로 물건 받으시고, 왜냐하면 환화분이 좀 대기하고 있긴 한데 합배송하기에는 양이 너무 많으니까 결국은 두 박스, 세 박스 되면 배송이 밀리니까, 자, 오늘 주문하신 분, 물론 이 주문하신 분들 우선으로 제가 환화분도 예, 택배해 드리긴 한데 이건 별도 택배니까 기대해 주시고, 이건 예고편이에요. 요거는 이 방송이 끝나고 제가 바로 이제 촬영을 할 거니까 여러분 뭐 같이 뭐 받으신다 해도 결국은 두 박스 양이 되니까, 아, 여러분들 판단 잘 하셔갖고, 예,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거 한 두세 개 하고, 어, 화분 같이 하면 안 되겠냐, 이렇게 한 박스 만들면 안 되겠냐, 그건 가능해요. 예, 그건 가능하니까 그건 제가, 어, 문자 받아갖고 이건 한 박스가 됩니다, 혹은 두 박스가 됩니다 라고 이야기해 드릴게요. 마음 편하게 주문하세요. 자, 이상 경산다육이었습니다.